자랑해줄 수 있는 뭐 일화나 뭐 이런 거 있나요?
제가 리드 선수니까 지구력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어떻게 문제를 내줘도 거의 안 떨어지고 하는 편이에요.
한마디로 이제 미션 임파서블을 했을 때 그 미션을 단 한 번도 실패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laughs>
이런 느낌.
네.
어, 그렇다. 새로운 스파이더걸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 선수가 오르는 암벽의 높이만큼이나 성장세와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한국 클라이밍의 아주 기대주 서채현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포츠 클라이밍 선수 서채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오자마자 슉슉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처음에 봤을 때 그리고 이렇게 오르는 훈련하는 동영상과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야, 저 선수 굉장히 담대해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까 입 여는 순간 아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앞에 이제 소개를 해줬잖아요. 한국 클라이밍의 기대주, 라이징 스타 이런 타이틀 어때요?
엄청 기분 좋고 뭔가 책임지고 <laughs> 있는 느낌?
이 작은 어깨가 <laughs> 책임을 지고 있어요, 지금. 오늘도 역시나 저희가 이제 인터뷰 전에 내가 쓰는 프로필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우리가 이제 서채현 선수가 어떤 선수고 앞으로 이제 대단한 역사들을 써 내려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삼 년생이에요. 육십삼 센티미터에 오십 킬로그램. 이 가능한 겁니까? <laughs> 아니, 실제로 보기에도 굉장히 뭔가 단단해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이게 이것도 체중 조절이 좀 필요한 그런 스포츠인가요?
근데 좀 가벼울수록 올라갈 때도 몸이 가볍다는 걸 선수들도 느끼기 때문에 체중 조절을 대부분 많이 해요.
어... 운동량은 상당히 많을 것 같긴 한데 먹는 거나 이런 것도 조절을 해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고 좀 평소 체중이랑 대회 체중이랑 한 많이 차이 나도 이 킬로그램 정도가 차이 안 나서
그러면 지금 현재 오십 킬로그램지만 이제 앞으로 지금 대회 올림픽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때까지 본인이 목표로 하는 체중이 있어요?
사십구요.
세상에 앞자 사자가 가능한 일이군요. 아, 클라이밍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는지.
엄마 아빠가 다 클라이밍 하셔서 산에 따라다니고 이러다가 저도 심심하니까 뭐 약간 처음에는 그냥 줄에 매달려서 그네 타고 이러다가 일곱 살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좀 하게 됐어요.
음. 일곱 살 때부터. 아, 그럼 그때 일곱 살 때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 그때 이 클라이밍이라는 매력이 뭐여 있었을까요? 그 일곱 살 소녀에게.
아빠가 문제를 하면은 뭘 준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laughs> 그리고 여덟 살에 첫 대회 나가서 꼴찌 했거든요.
역시 보상이군요. 어.
근데도 뭔가 재밌었어요.
어, 그러니까 등수에 상관없이 내가 클라이밍이라는 스포츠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대회에서 꼴등을 했지만 이게 좋았던, 어, 그게 진짜 좋아서 시작을 하게 된 계기네요.
네.
어렸을 때 방송을 통해서 굉장히 뭐 영재다, 신동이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렸고 실제로 지금 온 행보들이 기대를 많이 할 만큼 좋은 성적들을 거두고 오고 있어요. 음, 음. 지금 느껴보는 클라이밍의 매력은 뭐예요?
성취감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성취감. 지난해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 도쿄올림픽의 선수 선발 과정에서 문제가 있고 뭐 이야기도 많았던 것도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기다리는 입장에서 어땠어요?
저는 아무 생각 없었어요.
어, 아무 생각 없었다라는 것은 아, 뭐 이번에 안 되면 다음번에 나가지라는 생각이었어요? 아니면은 에이 뭐 이래나 저래나 어차피 그거 나한테 올 텐데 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준비를 계속 하고 있었어서 아시아 선수권에 나가도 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 후자였다.
<laughs>
역시 준비된 자의 여유. 약간 요런 느낌. 어, 그랬다라는 거고. 자, 매력 포인트가 친해지면 성격이 달라진다. 뭐 예를 들어서 수줍었다 갑자기 헐크로 변하고 이런 느낌은 아닌 거죠.
안 친한 사람한테는 반만 보여주는 느낌?
아, 지금 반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반 어디로 갔어? 어, 그렇군요. 반만 보여주고 친해지게 되면 이제 다른 반이 오는군요.
네.
왠지 친해지고 싶은 그런 약간 호기심이 좀 들긴 하는데, 자, 별명 애칭은 스파이더걸이에요. 본인도 인정하시나요?
네, 그렇게 많이 불러서.
듣기도 하고 인정도 하고 하는 좋은 애칭이다. 내 습관은 어, 암벽화를 오른발부터 신어요? 이거 약간 징크스 뭐 이런 거 관계 있어요 혹시?
징크스는 아닌 것 같은데 처음에 몰랐는데 계속 생각해보니까 대회 때 신발을 오른쪽부터 신더라고요.
네.
네, 연습할 때도 그래요.
어. 그걸 또 알아챈 것도 특이하다. <laughs> 그렇군요. 자, 클라이밍은 내 평생 함께할 친구다. 친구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있나요?
클라이밍 하면은 훈련도 하는데 노는 느낌?
아, 야.
재미있어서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노력한 사람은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 어, 이런 얘기 하는데 노력도 하고 즐기는 자가 여기 있었네요. 둘 다 하네. 이러니 누가 이기겠냐고 서채현 선수를. 근데 하면서 아찔했던 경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클라이밍은 줄 걸면서 올라가잖아요.
네, 이렇게 하나씩.
네, 근데 걸고 그 지점을 넘어가면 그만큼 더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게 이렇게 옆으로 올라가면은 옆으로 줄이 빠지니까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엄청 무서운데 초등학교 때 <laughs> 한번 그렇게 떨어져서 엄청 무서워가지고 운 적이 있어요.
그죠?
<laughs>
아, 어, 아, 서채현도 떨어져서 울어본 적이 있다.
네.
어, 그게 혹시 몇 학년 때인지 기억나요?
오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오 학년 때면 시작하고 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 추락을 못했어요. 무서워서. 그랬는데 중학교 올라가면서 저한테 자신감? 이런 게 생겨가지고 그냥 진짜 갑자기 안 무서워졌어요.
오. 그러니까 원래는 초등학교 때까지는 두려움이라는 게 그래도 공존을 했었는데 중학교 이후부터는 그걸, 그것조차 떨쳐내버리는 굉장히 성장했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네요. 반대로 좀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천십구 년이 제일 <laughs>
그렇죠. 좋은 성적들도 많이 냈고 사실 지난해도 더 좋은 기량을 펼칠 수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아쉬웠잖아요. 어, 어떻게 보냈어요? 이천이십 년.
똑같이 계속 운동하고 그랬는데 확실히 대회를 못 나가니까 좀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일 년마다 한 번씩 외국에 자연암벽 하러 가는데 네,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가족이랑 같이 가는데 그것도 못 가니까 그래서 좀 그랬어요.
자연암벽. 음. 훈련만 하는 것과 또 대회를 나가서 내 기량을 또 다른 친구들하고 맞붙어서 점검을 해보는 것과 이게 또 이게 성장세가 차이가 조금, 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답답했을 것 같은데 코로나 이후로 마스크 쓰고 등반하나요?
네. 네.
헉, 답답하지 않아요?
답답한데 이제 좀 적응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아, 이래서 사람이 무섭습니다.
<laughs>
적응의 동물이에요. 어, 지구력만큼은 내가 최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랑해줄 수 있는 뭐 일화나 뭐 이런 거 있나요?
제가 리드 선수니까 지구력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어떻게 문제를 내줘도 거의 안 떨어지고 하는 편이에요.
지구력 훈련은 보통 어떻게 해요?
어떤 루트를 내서 그거를 짧게 쉬고 여러 번 한다거나 아니면은 긴 루트를 한다거나 그러더.
루트를 정해놓고 이제 시간 안에 이걸 이제 얼마만큼 소화를 할 수 있느냐. 한마디로 이제 미션 임파서블을 했을 때 그 미션을 단 한 번도 실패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laughs>
이런 느낌인 거죠.
단 한 번도는 아닌데 네.
몇 번은 있다. 역시 인간미가 조금은 있네요. <laughs> 그렇다. 나는 클라이밍을 좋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평생 하겠다라고 얘기를, 보통 클라이밍 다니다 보면 뭐 어른분들 이야기도 많이 듣고 하잖아요. 이 보통 몇 세까지 하는 이게 없나요? 나이가?
제가 본 거는 칠십 몇 세까지도 봤어요.
그러니까 오르시는 분 칠십 몇 세, 남녀를 불문하고 체력만 허락이 된다면 사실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인 거네요.
네. 네.
그래서 평생.
네.
올해 나의 목표는 올림픽 메달. 아, 이 도쿄올림픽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지금 이제 출전권 하나를 따내게 됐는데 부담감도 있고 기대감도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부담이 있는 건 아니고 기대도 많이 되고 재밌게 하다 오고 싶어요.
준비할 시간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도쿄올림픽에서 좋은 경험하고 나면 또 다음 올림픽에서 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는 어떤 자신감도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김자인 선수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좀 친분이 두터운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서채현 선수가 바라보는 김자인 선수. 어떤 선수인가요?
제가 어릴 때부터 엄청 우상이었던 선수고 십구 년도에 대회 뛸 때 룸메이트를 했었는데 그때 보니까 진짜 자기 관리가 철저하고 엄청 멋있었어요.
어, 그래서 배울 게 많다라고도 많이 느꼈군요. 어, 이번에 이제 올림픽 확정되고 난 다음에 김자인 선수가 어떤 뭐 조언이라든지 이런 얘기들을 좀 해줬나요?
연락 한번 했는데 지금처럼 하던 대로 즐겁게 하고 오라는.
힘을 받았어요. 그죠?
네.
내 인생의 한 줄은 최선으로 최고를, 노력을 통해서 최고의 성과를 내겠다라는 것 같아요. 요즘에 하루 일과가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이제 선수촌에 입촌을 하기 전이잖아요. 지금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나요?
오전에 학교 갔다가 운동부가 있어가지고 시간을 배려해 주시는 편이어서 점심 먹고 웨이트부터 하고 저녁 먹고 또 클라이밍 하고 한 아홉 시나 열 시쯤 끝나는 것 같아요.
선수촌에 대한 기대감은 좀 있어요?
저번에 한번 갔다 왔는데 제가 세 종목 중에 스피드에 엄청 약한데 스피드 시설이 되게 잘 돼 있어서 거기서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클라이밍에 대해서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그거 그냥 알록달록한 블럭 발하고 <laughs> 손하고 해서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만 간단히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 이제 올림픽에 채택이 되면서 이제 많이들 볼 거란 말이죠. 근데 클라이밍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준다면.
클라이밍은 지금 올림픽은 combine이라고 해서 세 종목을 합쳐놓은 건데 리드, bouldering, 스피드가 있는데 리드는 약간 마라톤 느낌의 약간 높은 벽을 시간 안에 누가 더 많이 올라가냐 그게 중요해서 좀 지구력이 많이 필요하고, bouldering은 한 사, 오 미터 되는 벽에서 여러 가지 문제 한 네다섯 개를 누가 더 많이 푸느냐 이게 중요하고, 스피드는 십오 미터 벽에서 누가 제일 빨리 올라가냐 그게 제일 중요해요.
십오 미터요?
네.
십오 미터는 어, 이게 올라가다가 순간 아래를 볼 수도 있죠.
네. <laughs>
<laughs> 너무 아찔하지 않아요?
근데 딱히 아무 생각 안 드는 것 같아요.
어, 어, 오를 때는 무슨 생각을 해요?
대회 때는 진짜 별 생각 안 할 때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냥 몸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가는 게.
그게 얼마만큼 노력을 해서 이 몸이 알아서 움직이는 거겠습니까? <laughs> 가족은 나에게 항상 함께하는 사람이다. 아버님께서 <laughs> 코치 겸 아빠다라고 어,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아버님과 함께 운동을 계속 같이 진행을 하는 거죠.
네.
음, 음. 가족이 코치였다가 아버지였다가 하는 거 어때요?
계속 그렇게 해왔으니까 아무 기분 안 들고 다 같이 가족이 하니까 그런 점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집에서는 풀어진 분위기에서 클라이밍 얘기를 하더라도 보완할 점 이런 거를 같이 뭐 얘기를 한다던가.
불만은 없어요?
네. <laughs>
어? 오, 사이가 좋아. <laughs> 가족의 사이가 좋아. 내 영상의 댓글에 등반하는 모습이 멋있다가 달렸으면 좋겠다. 본인이 플레이했던 것들을 복귀하기 위해서 보기도 하잖아요. 어때요?
많이 보는 편이에요.
많이 봐요? 어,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이 들던가요? 내가 나를 봤을 때.
옛날 거 보면은 되게 등반하는 모습 답답해 보일 때도 있고, 또 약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잘했던 대회 이런 거 보면은 살짝 소름 끼칠 때도 있고.
어, 어, 어. <laughs> 소름 끼쳤던 그 대회 있어요?
<laughs> 네, 십구 년에 그 대회 나갔을 때 세 번째 대회 영상이 제일.
아, 딱 보면서 진짜 아, 내가 봐도 내가 소름 끼치게 잘하는구나.
아니, 그건 아니고 이때는 진짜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어, 그때와 지금의 기량 많이 향상이 됐다라고 어떻게 자부를 합니까?
네.
어, 자부를 해요. 운동선수를 계속 이제 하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올림픽을 앞뒀기 때문에 아까도 이제 올해의 나의 목표는 올림픽 메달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클라이밍 선수로서 길게 봤을 때 서채현 선수가 갖고 있는 목표가 뭔지 궁금해요.
자연바위 나가서 그것도 이제 난이도로 기록 같은 게 있는데 기록을 세우는 거하고 그리고 아이스 클라이밍도 몇 번 해봤었는데 그것도 재밌어서 그거에서도 세계적으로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꿈도 방향성도 아주 확고하고 정확하네요. <laughs> 운동선수로서. 자, 그러면 클라이밍을 제외한 인간 서채현의 목표가 있다라면?
가족이랑 다 같이 세계에 여러 군데 등반지 이런 데 가보고 싶어요.
아, 등반 명소 같은 데를 직접 가서 가족들하고 함께 오르고 사진도 찍고 이런 추억들을 좀 남기고 싶다.
네.
아, 이 선수 정말 대단하다. 이 선수 좀 만만치 않다라고 느꼈던 선수 하나 있나요?
슬로베니아 선수 중에 얀야라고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그 선수는 레전드인 것 같아요.
왜, 어떤 면에서요?
원래는 그 선수가 리드를 주종목으로 가져갔던 선수여서 그 선수도 처음 데뷔한 해에 금메달 따고 그랬던 선수인데 그 선수가 이천십구 년도에 볼더링 시리즈에서 여섯 개 대회를 했는데 다 일 등을 해서 시즌 탈, 네.
<gasps> 어, 석권을 했군요. 그 선수의 이거 하나는 좀 빼앗고 싶다라고 하는 거 있어요?
탄력이나 힘?
이번에 이제 탄력과 힘까지 보완해서 우리 이제 도쿄올림픽 한번 기대해봐야겠죠. 제가 아까 보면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저거 발을 봤는데 발에서 어떻게 최선을 최고로 만들었는지 <laughs> 보이게끔 가끔씩 본인 이제 씻을 때마다 본인의 신체니까 발을 볼 거 아니에요. 약간 느낌이 어때요? 어, 고생했다 이렇게 좀 얘기 좀 해줘요.
아니요, 그냥 아무 생각 없, 없는 것 같아요.
아, 본인은 아무, 정말 본인은 아무 생각 없구나.
<laughs>
바라보는 우리는 되게 마음이 짠하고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어쨌든 우리 서채현 선수가 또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클라이밍을 이렇게까지 좋아하니 도쿄올림픽에서도 기대가 너무 되고 꼭 메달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클라이밍은 자신과의 싸움 느낌이 강해서 성취감도 엄청 좋고 그런 부분에서 엄청 매력 있는 스포츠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 도쿄올림픽 나가는 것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